자, 현장 중계 갑니다. 급하게 켰거든요. 아니, 앉아서 만두 먹고 있는데 갑자기 이걸 또 이렇게 싸운다고? 아, 붙었어, 붙었어! 붙었어요! Oh my god, oh my god, 도깨비 야생화 드디어 또 붙었네요. 오, 중립들 지금 <laughs> 서로 싸우고 난리 났거든요. 이 약서버? 아, 부러워! 이 보라색깔 이렇게 많은 거 얼마만에 보는 거야? 누가 이기는 거? 야생화가 이기는데? 아, 숫자가 야생화가 훨씬 많은 것 같은데요? 야, 이 정도면 우리랑 싸워도 우리가 질 것 같은데요? <laughs> 엄청 많은데? 아, 도깨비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도깨비 분들 여기 모여있고요. 아, 야생화인데? 야, 이거 야생화가 압도적으로 많은데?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 이래버리면은 도깨비는 이제 선택지가 밤에 니네 자면 썰자밖에 없거든요. <laughs> 따라가 볼게요. 이거는 도깨비를 따라가는 게 나을 것 같네. 아! 아, 숫자가 얼마 없네. 이게 다야? 잠깐만요. 두 파티 싫어요? 야, 우리 중립형들끼리 <laughs> 올랐거든요. 서로 싸우고 난리 났는데. 와, 재밌습니다. 어! 어! 도망가! 어! 야, <laughs> 많은데? 지금 도깨비 도망가고 있거든요. 여기, 여기, 여기 문파장. 아, 이거 학살인데? 야, 압도적입니다, 숫자, 이거. <laughs> 야, 뭐가 이렇게 많어. 아니, 뭐, 반지쟁해? Oh my god. 왜 싸운지 모르겠네. 이거 월드 못 나옵니다. 다 모이면 150명 된다고요, 야생화? 아, 잔디 아니요, 그 정도면? 그래, 또 혹시나 이렇게 중계해갖고 자기네들 지는 모습 보여줘갖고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악의로 하는 거 아니고 또 이렇게 뭐 재미로 하는 거니까 좋게 봐주세요. 일단 양해 좀 구할게요. <clears throat> 또 이런 싸움 중계는 처음입니다. 제가 맨날 아! 저 뭐야! 왔어! 어! 야, 튀어! 야, 이건 튀어야 돼. 빨리 들어가! 들어가! 들어가라고! 아! 야, 계속 오는데 스브레 끝도 없어! 이거 뭐야! 막 계속 달려와! Oh my god! 바로 귀환하는데? 단합 쩌는데요? 야, 귀환해! 아, 이게 월드쟁이지. 이런 남은 시간 우리한테 필요 없다. 게임은 즐기는 거야. 어? 내가 경험치 다마고치도 아니고 싸우자. 패키지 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? 사냥하려고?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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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이런 거 하려고. 좆됐어요. 이 새끼 뭐죠? 너희 스벌 저리. 자, 이 형들 앞에서 저의 또 강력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야, 일로 와봐.
이 새끼 가드 안 해? 맞죠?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, 아, 우리 또 준호 형 <laughs> 나왔습니다. 우리 편의 에이스죠. 네. 넌 뒤졌다. 어휴, 그쵸. 탱탱볼. 어? 아, 그쵸. 말씀드린 순간 또 우리 편도 이쪽도 싸우고 저쪽도 싸우고 그냥, 이야, 돌았습니다. 저희는 또 딴 데랑 싸우고요. 중립분들끼리도 싸우고요. 하지만 서로 안 건드리죠. 잠깐만요. 이런 스브레. 야, 생각해보니까 저기 야생화 형들이랑 도깨비 형들, 이 정도면은 우리 <laughs> 일요일날 같이 보스 잡아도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맞죠? 어? 이렇게 다 있어도, 잠깐만, 인원이 늘었는데요? 야, 합류하나 보다. 야, 이러면 또 몰라. 어떻게 변할지. 잠깐만요. 붙었다! 붙었어! 붙었어! 야! 아, 인원이 그래도 안 돼. 이거 점사, 점사, 점사. 누구 찍으라고 부르라고. 와. 야, 이 와중에 저거 아이디 파란 거 뭐냐? 어? 공격 안 해? 지금 되나? 이번에 조금. 오! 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서로 뭐 악감정이 있어서 싸우는 것 같은데. <laughs> 중립분들이 싸울 이유가 악감정밖에 없거든요. 아, 그게 좀 가슴 아프네. 저는 개인적으로. 저희끼리 뭐 이렇게 힘을 모아도 부족한 판에 뭐 어쩔 수 없죠, 뭐. 아, 그래도 이 형들 진짜 잘 싸운다. 포기 안 하고 이렇게 근성 있게 싸우는 모습 너무 좋습니다. 근데 처음에는 여기 두 파티였어요. 근데 점점 늘고 있다는 거. 아, 밥 먹어야 되는데 쓰부레 이거. 라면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정말 존경합니다. 또 이 시간에 12시가 넘었는데 밤에 평일이잖아요. 일주일에 제일 힘든 시기 중에 하나야. 원래 중립분들이 제일 무서워요. 중립들이 힘 합치면은 라인 하나 찢어 발기는 거 일도 아니잖아. 자, 선빵 누가 갈길 거요? 붙었어요, 붙었어! 자, 과연 이번에는 와우. 숫자가 오! 오! 야, 이거 마크 뭐가 많죠 지금? 파란색이 많은 것 같은데, 근데 빨간색이 좀 적어도 많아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. <laughs> 어? 야, 이거 마크 일단 커야 될 것 같은데?
아, 이거 밀린다, 인원에서. 자, 이 와중에 <laughs> 부산시. 아니, 부산시. 아, 자기는 뒤지서 끝까지 구경하겠다. 요? 여기 진짜 끝까지 구경하겠다. 야생화 쪽 해산한다고 하네요. 도깨비 쪽도 해산한 것 같은데. 자, 오늘 중립쟁, 오늘 또 1차 쟁인데요. 여기까지 한번 봐갖고, 서로 또, 이게 또 힘겨루기도 했는데, 뭐 화해할 수도 있고, 또 이렇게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만드는 서버고, 우리가 만드는 게임이니까, 재밌게 한번 놀아보시고, 서로 또 기분 나쁜 발언은 별로 안 했으면 좋겠네요. 자, 그럼 싸움 구경 재밌게 했고요. 감사합니다. 이거 뭐 구경값은 제가 드려야 되니까 다음에 이벤트 할 때 오세요. 제가 공지할 테니까 그때 오셔갖고 상품 빠바박 타갖고 뭐 패키지 살 때 도움 되시고요.